홍구님 마컨으로 승수 300개입니다.
맞습니다. 마컨으로요? 아하. 하! 이거다! <laughs> 나이스 샷! 후후! 와, 와, 깜짝이야. 내가 개꿀이라 그랬지. 오면은 바로 맵핵 소리 나오죠? 아! 가자. <laughs> 넌 뒤졌다? <laughs> 손 한 방 더! <laughs> 리 가능? <laughs> 안 되겠다, 진짜. 너 좀. <laughs> 아이고. 아이고, 드론 잡힌다. 저희 zealot 컨트롤? 아, 안 돼! <laughs> 너무 잘 썼다. 오징어 게임 봤어? 1단계 zealot 막기 게임입니다. <laughs> 잡소리 존나. 자, 또 못 막죠? 2단계 corsair 막기 게임입니다. 자, corsair 막아보세요. 자, 또 잡힌다, 또 잡힌다, 또 잡힌다! 여기다가 또 자리를 잡고, corsair가 벌써 5마리. 자, stargate도 스카웃에 대한 이제 모든 대비책은 다 되었습니다. 자, 만들어 놨어요, 이미. 기반을, 어? 오호라. Hi. 오겠다, 이제. 천천히 하면 돼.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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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 거기 정면. 오케이. 리버 총 빵야! 리버 총 빵야! 11시로 드랍이 오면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정면이, 본진이 더 중요해, 지금은. 아하, 여기다가 아주 그냥 살림을 차려놨구만. 어? 딱 봐도 나 드랍할 거예요 이러고 있으면 누가 당하겠나? 어? 아이고, 이거 다 잡힌다, 다 잡힌다, 다 잡힌다. 여기 안에 히드라 다 있잖아. 내려. <laughs> 자, 또 간다. 어? 자, 또 내려.
자, 요쯤에 있을 텐데, 이쯤에. 어디 갔을까? 여기 있네. 오우, 쉣. 자, 이러면 좀 방심해가지고 이제 그냥 무지성으로 드랍 봤거든? 거의 100이면 100 다 그냥 corsair 잡았으니까 쌩 까고 박아보자 하는데, 자, 바로 스카웃 출동. One. 속업이한테 좀 약하다. 자, 그래도 못 내려요, 일단. 이러면 이제 가는 쪽은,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바로 11시로 오겠죠? 어디든지 지금 와야 될 텐데, 너.
유튜브 보다 왔다. 하루에 두 개씩 올려주면 안되냐?
아이고, 저희는 다 편집 영상이라 그렇게 안 됩니다. 잠시만요. 아하, 여기다가 내린 거는 축복이 있기를. 자, 어쩔 수 없어. 이게 현실이야. 자, 이제 corsair도 이제 시야를 밝혀줄게. overlord처럼. 자, 이제 시작이야. 자, 출발해볼까? 준비됐지? 3단계 게임. 스카웃 막기 게임입니다. 자, 스카웃을 막아보세요. 1shot, 2shot, 3shot, 4shot, 5. 바로 취소! 아이고, 이거 뭐 아무것도 안 박아놨네. 어? 못 막아요. 스카웃 2업이 됐습니다. 너무 세고. 자, 꿈의 업그레이드까지 간다. 자, 거기 오면 좀 큰일 날 텐데. 자, 못 내리고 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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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에 다 타있는 거 아니야? 안 타있어? 안 타있냐고. 오호. 뭐야, 여기 또 언제 먹었대? 반갑고. 야, burrow. 센스는 좋아요. 자. 오호라! 자, probe로 대동해가지고 같이 맞고. 핫! 아! 하지만 스카웃 바로 백업!
죽여봐. 지금 못 죽이면 네가 죽어. burrow로 숨는 거 귀엽고 언젠간 죽게 될 운명. 잘 가라. 어? 난 떠난다. 다음 모험을 향해서 바로 빤스런. 오, 라까! 어쩔 수 없이 취소하고. 1, 2, 아이고, 이거 뭐야. 아이고, 이거 잘못 왔다. 잘못 왔지, 너. 지금 숨기려고 왔는데 나한테 걸려버렸어. 제대로. 아주 그냥, 어? 뭐 ensnare 뿌리면 어떡할 건데? 어? ensnare 뿌리면 어떡할 건데, 임마. 어? 자, 스카웃 ensnare 풀렸기 때문에 바로 때리고 도망가기, 바로 때리고 도망가기, 바로 때리고 도망가기, 바로 때리고 어쩌라고. 어? 오, 뭐야, 5마리였어? 샌드위치를 하려면은 많이 데리고 왔었어야 되거든요. 자, 잘 갑니다. 지나갑니다. 지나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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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어허. 자, 하나, 둘, 셋, 언제 풀려? 3, 2, 1, 풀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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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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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가불감기가 뒤바뀌어버렸죠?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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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열 받지? 하나, 둘, burrow 해. 자, 안 통해. 어우, 쉣. 하나, 둘, 셋, 여섯. 자, 다시 한번 또 드론 one shot, two shot, three shot, 헛차. <laughs> 네가 팔이 왜 아파? 컨트롤하는 건 난데, 어? 여기 또, 아이고, 노다지다. 아이고, 또 잡게 됐습니다. 미안하게 됐습니다. 미안하게 됐습니다. 미안하게 됐습니다. 됐습니다. 자, 퀸 ensnare 안 걸리려면 빤스런 해야 돼요. 자, 뒤도 돌아보지 말고 빤스런. 자, 퀸 계속 따라옵니다. 자, 확! 아, 걸렸다.
잡혔네. 여기서 또 한 번 짤짤이. 뮤타를 왜 뽑아? 미친 거 아니야? 이걸 기부해주겠다고? 자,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상대. 안녕히 가세요. 자, 또 잡고, 또 잡고, 또 잡고, 또 잡고, 요리조리 잡고! 그만 때려야 되나? 이제 또 이제 마무리 단계 또 하러 가겠습니다. 또 너무 질질 끌면 또 재미없잖아요? 4reaver and 스카웃 두 부대 좋아. Let's go. 이건 세다. 진짜로 세다. 이거는 3, 2, 2업이다. 거의 full up. Full up 스카웃이기 때문에 다다다다다다다다. 자, 내리고. 절대 못 죽인다. 자, 이게 스카웃이 무서운 이유가 딜이 세기 때문에가 아니야. 이거 맷집이 깡패요. 맷집이 깡패 그냥. 어? 자, 리버 호위무사 갑니다잉. 자, 옵저버 도착. 자, 멘탈 괜찮나? 괜찮나, 자네? 괜찮나, 자네? 아이고, defiler 숨는 거 봤어? 자, 내릴 때만 기다릴 거야. <laughs> 내가 분명히 강도 물어봤는데, <laughs> 내가 분명히 강도 물어봤잖아. 그러니까 살살 해준다고. 왜? 유닛이 기분 나쁜 거야? 아니, 자, 유닛이 기분 나쁜가? 아, 너무 세죠? 자, 유닛이 기분 나빠? 그러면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줘. 깨우쳤다고? 리? 아니, 너 좀 걱정되는데 진짜 괜찮겠어? 아, 미안해서 못. 야, 다른 종족으로 패줘도 될까? 그러면? 아토스? 오케이. 과거가 고마운가? 아니, 야, 맞고도 고맙다고 하는 친구가 있네. 아, 뭘 보여주면 좋을까? 마지막은 있잖아. 마지막은 센터 9게이트 보여줄게. 너랑 더 이상 하면 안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너의 자존감을 내가 너무 떨어뜨리는 것 같아가지고 미안하다. 물론 너가 먼저 맵핵이냐 이러고 뭐 했지만 나를 진짜 비하하려는 목적이 아닌 정말 나를 인정하는 의미에서 맵핵이라고 한 거기 때문에 내가 용서하마. 좋은 곳으로 가라. 마지막 남은 거는 오리지널 하드코어 zealot이다.
센터, 제가 저그전에서 센터 9게이트 한 적 뭐 거의 없거든요? 이건 이길 수 있겠지? 그러면 너가 저글링만 내 위치로만 뛴다면 너가 충분히 이길 수 있어. 나 분명히 기회를 주는 거야. 마지막 기회 줬다. 앞마당 없고요. 아이고, 여기 있었네. 아, 앞마당 지었다. 미안하게 됐다. 어? 우리 더 높은 곳에서 만나자. 정상에서 만나자고. 피스! 안 꺾었으면 잘 가라. 고생 많았다. 한시로 가도 문제고 너가 어딜 가든 문제야 이거는. 미안하게 됐다. 자, 입구를 막아주세요. 입구가 다 막혀있어. 어디 갈 데가 없어. 경우의 수가 없단 말이야. 눈물이 앞을 가린다. 아이고, 미안하다. 자, 어쩔 수가 없어. 또 와버렸다. 자, 울지마 프렌드. 괜찮아. 너 잘못 아니야. 실전 8기 계속 도전하는 도전정신, 그건 내가 인정해줄게. 그래서 이제 세기가 박히죠. 도전정신 하나만큼은 정말 대단했다. 체력 없는 거만 빠지고, 자, 체력 있는 거 다 올라가. 올라가서 정찰 겸 이득도 볼 겸. 뭐야. 아, 몰래 처리 뭐 지었었네? 그러면 나는 여기서 그냥 이득 볼게. 어차피 그거 깨줘도 문제 없거든? 자, 오호. 그래, 그럼 파이팅 정신 좋아. 자, 오? 어? 오? 이복의 친구? 아하, 판단 미스다. 이거 올인이잖아, 이러면. 그러면 안 돼. 야, 그래도 이번 판은 좀 약간 흥미진진한데, 이거는? 자, 여기서 경우의 수 말씀드리겠습니다. 얘 경우의 수는 이제 저글링으로 제 본진을 밀 수도 없어요. 왜냐면 one hatchery 저글링이기 때문에. 근데 여길 또 밀자니 캐논이 계속 박혀요. 결과적으로 답이 없다. 그렇지. 따라오죠. 어?
없어? 자, zealot 출발. 본진을 밀어도 되고, 뭐, 멀티를 밀어도 되는데, 아, 그냥 본진 미는 게 낫겠다. 멀티를 또 언제 찾아? 어느 세월에 찾아? 자, 내 zealot 한 부대 반이 이쪽으로 가면은 너는 help를 어떻게 올까? 냉철하게 판단해. 어? 아, 무리 데스네. 어? 무리야, 무리. 자. 어? 공일업 된다. 공일업 되면 사형선고 들어갑니다. 3, 2, 1. 어? 왜? <laughs> 왜? 어? 아, lurker 있었네. 어, 뭐야? 오호라. 이야, 귀엽네? 어쨌든 zealot 많구요. Lurker, 뭐야? lurker야, 저거? 잠깐만. 아하! 못 들어올걸, 거기까지. 자, lurker 그냥 씹어요. 예, 무시해주세요, 그냥 lurker. 자. <laughs> Lurker 그냥 무시해주세요, 예. Lurker 자존심 상하죠, 이러면. 자. 아, 꼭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야, 그 마지막은 좀 잘한다. 잘가! 그래도 마지막 발악 멋있었다. 인정해줄게, 이거는. 본진자원밖에 안 남았는데 이제 어떻게 하려나? 또 어디 몰래멀티 뭐, GG. 자, 본진 한번 마지막 정찰 가보겠습니다. 처참한 현장 여러분들 준비되셨나요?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자, <laughs> 처참한 현장. 예. 수고하셨습니다. 이야, 재밌었네.